와! 오늘은 제가 바로 엄청난 걸 배송하러 가는 날인데요. 뭔지 궁금하시죠? 피디님? 궁금하시죠? 뭐게요? 바로 LG 스탠바이미인데요. 지난 하이델 연회에서 저희 잼잼 모험가님께서 럭키 드로우 시간에 받아가셨어요. 근데 그게 제가 좀 들어봤는데 좀 무겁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당일날에 받아가지 못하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배송을 하러 갑니다. 저희 오늘 대전 가요. 대전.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잼잼 모험가님께서 계신 대전으로 저희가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모험가님께서 LG 스탠바이미 요거 아주 기다리고 계시니까 저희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laughs> 도와줘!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잼잼 모험가님 그리고 도른 모험가님 함께 계시는 장소로 한번 와봤는데요. 그래서 먼저 자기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잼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룬입니다.
네, 그래서 이 두 분이 하이델 연회 신청하셨을 때 그 사연을 보내주신 게 있거든요. 그거 한번 모험가분들께 간단하게 사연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반초원에서 길캐 하다가 처음 만났거든요. 제 친구랑 같이 시작을 했어요, 검사를.
네.
근데 친구가 나반초원 길캐를 받은 거예요. 그 어마어마한 길캐를.
네.
<laughs> 근데 잡다가 너무 오래 걸려서 둘 다 뉴비라서 길드에 도와주실 분 없냐고 했는데 그때 도와주러 와가지고 열심히 잡고 그 뒤로 이제 막 미루목도 같이 돌고 이러다가 친해졌어요.
그러다가 친해졌는데 어떻게 됐나요?
계속 친해졌죠.
뭐야? <laughs>
계속 친해졌어요. 둘이 있는 시간이 조금 많아졌어요. 늦게까지 계속 같이 있다 보니 점점 깊은 얘기도 하면서 이제 가까워졌어요.
어떡해. <laughs> 나 또 설레. <laughs> 그때 그 연애 때 사연에 카톡으로 도르님께서 미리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라면서 동배그 장갑을 선물을 해주셨다고 했거든요.
네, 맞아요.
게임에서도 없던 동배그 장갑을 선물을 해주셨다고 하는데 그 동배그 장갑 제가 실물로 보고 싶어서 미리 준비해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요. 이거 맞죠? 이거.
검생에도 없던. <laughs> 2019년에 받은 거니까 3년?
오, 그러면 지금 검은 사막에 동배그 갖고 계신가요?
있죠. <laughs>
그러면은 동배그 현실에서도 있고 검은 사막에서도 가져가셨답니다. 샤이만 플레이 하신다고 하셨어요. 잼잼님께서. 그러면 샤이만 플레이 하시는 이유가 혹시 있나요?
검사 처음 시작한 게 샤이 그 광고 보고 제가 왔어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사전 대기로 만들어 놓고 그러고 이제 귀여워서 샤이만 계속. <laughs>
도르님, 요즘 자주 하는 검은 사막 콘텐츠가 따로 있나요?
저는 항상 사냥이 1위고 그 다음에 이제 솔라레.
솔라레 님 팀이요?
요번엔 잘 안 해가지고.
<laughs>
<laughs> <laughs>
아, 그러면은 잼잼님께서는 어떤 컨텐츠 주로 하시나요?
사냥 빼고 다. <laughs>
전 사실 잡초도 안 캐요. 절대 안 캐요. 무조건 온리 사냥인데 <laughs> 그 나무를 <laughs> 찍고 있을 시간에 애들 대가리를 찍어야 되는데
풀 캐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laughs> 애들이 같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가 생기잖아요.
왜 나무를 찍고 있는
뭔가 남자친구는 강화를 했는데 좋게 뜨고 뭔가 막 몇 트 안 했는데 동이 뜨고 막 이러면은 질투가 나실 만도 한데 그런 상황이 혹시 있었나요?
많죠. <laughs> 같이 살기 전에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 저희 집에
많아요? 네.
안 되는
와서 띄운 거예요, 동물. 그래서 내 IP, 내 스택 <laughs> 여기 지금 같이 하고 있는데 오빠 강화 실컷 한 날 제 거 막 다 터지고, 그러니까 제 악세를 맡겼는데 제 거 신나게 다 터뜨리고 오빠 거를 가서 붙이는 거예요.
네. 와.
그래서 <laughs> 이거 좀 진짜
와, 이거 국룰인가 봐요, 근데. 예비 부부시잖아요. 서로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방합이 좀 더 올라갔으면.
아니 <laughs>
따뜻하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인터뷰 저희 맞춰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 검팡맨 하면 빠질 수 없는 코너가 하나 있어요.
진짜 안 맞는데 오빠랑 큰일 났네.
그냥 너를 생각해. 내가 너 쪽으로 갈 테니까.
그냥 내 취향대로. <laughs>
오. 자, 그러면 진짜 본 게임 들어갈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파푸 크리오 하나 둘 셋.
파푸.
아, 한 문제 성공. 샤이 매화 하나 둘 셋.
아이.
샤이. <laughs>
아, 두 분이 처음 만난 장소 하나 둘 셋.
뭔가?
지하철역.
<laughs> 우리 검은 사막에서 제일 만났잖아.
오빠 실제로 만난 거.
밸런스 게임 중에 깻잎 떼주는 거 내용 아시나요? 깻잎 떼주기 허용 비허용 하나 둘 셋.
허영.
허용. <laughs>
다음 문제입니다. 사냥 채집 하나 둘 셋.
채집.
네 문제. 마지막 하나만 더 맞추면 돼요 이거. 오늘 두 분 만나신 지 며칠째인지 알려주세요. 하나 둘 셋.
천.
천 몇십 일이지?
<laughs> 몰라.
너무 오래됐는데? <laughs>
실패! 마지막 하나만 맞추면 되니까 일레즈라 조르다인 하나 둘 셋.
일레즈라.
일레즈라? 헉, 다행이다. 다행이다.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안 드릴 건데요?
안 들리는데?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쿠폰도 전해드릴 수 있게 됐고 LG 스탠바이미 이것도 전달 드렸으니까요. 저희 오늘 이렇게 검팡맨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아니, 연애 갔다 온 것도 너무 감사했는데 이렇게 직접 배달까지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저희도 감사합니다. 도르님 어떠셨어요?
유튜브에 제가 나올 거라는 생각을 <laughs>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내가 이 나이에 이런 박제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검은 사막을 하면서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박제됐어, <laughs> 이제.
뭐 사람들도 만나고 연애도 갔다 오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연애도 하고 연애도 갔다 오고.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뭔가 검은사막 저희 게임 안에서 여기 이쁘게 사랑하시는 두 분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촬영 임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제 검은사막 화이팅! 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까요? 검은사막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